서울문화재단이 야외 공연으로 개최할 예정이었던 거리예술 캬라반의 열다섯 개 작품을 올해는 영상으로 재구성해 서울문화재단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됩니다. 거리예술 캬라반은 이천십사 년부터 시민의 일상 공간인 도심 속 광장, 공원 등에서 거리예술 공연을 선보여온 거리예술 시즌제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원래 구월과 시월의 주말과 공휴일에 공연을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따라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예술가와 시민이 함께할 방법을 고민한 끝에 온라인 영상을 제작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공모를 통해 선정된 작품은 연극과 현대무용, 음악과 마리오네트 등 총 열다섯 편의 장르가 선보여집니다. 이천이십 년 거리예술 캬라반의 영상은 십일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 서울문화재단 공식 유튜브 채널 스팍티비와 네이버티비, 서울거리예술창작센터 페이스북을 통해 선보이며 매주 수요일마다 세 편씩 공개될 예정입니다.